네, 자 월요일입니다. 한 주의 첫 시작일이죠. 어떤 전략을 가져가면 좋을지 또 어떤 종목들이 유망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성민의 바이앤바이, 유안타증권의 최성민 이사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지난주 금요일, 현지 시간 금요일 미국 시장이 큰 폭의 하락을 면치 못했습니다.
음,
중국의 GDP 때문인데 중국의 GDP 우려감으로 시장이 크게 급락을 면치 못했고 우리 시장도 오늘 상승 출발을 하긴 했지만 좀 불안불안한 모습입니다.
음, 음.
이번 주 우리 시장 어떻게 보십니까?
뭐 사실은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장이 둔화되고 있는 것은 사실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럼 뭐 성장이 둔화되니까 주식시장은 뭐 폭락이 오겠다라고 하면 얼마나 주식 투자가 쉽겠습니까?
네.
예, 그러나 경기가 너무 또 좋다고 해서 주식시장 아니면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올라간다 그러면 주식 투자가 쉬운데 일반적으로 그렇지 않다는 것이고요. 지금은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 그다음에 재정 정책 등이 이 둔화되는 경기를 이 turnaround 시키려고, 예, 이제 돌리려고 하는 것을 그런 정책들을 우리가 유심히 지켜봐야 된다.
네.
뭐 이런 상황입니다. 예, 예.
그렇군요. 지금 경기가 좀 우려감을 거듭하고 있는 상황에서 중앙은행들의 통화정책 그리고 정부의 재정정책들이 경기를 좀 어떻게 끌어올릴 수 있을지 이 부분을 중요하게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음.
그러면 중국의 GDP가 이 마지노선이라고 할 수 있는 6%를 달성을 하면서 경기 둔화 우려감이 좀 커진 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뭐 사실은 미국의 양적 완화라든지 금리 인하, 그다음에 뭐 유럽도 마찬가지죠.
네. 네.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제가 설명드리긴 어렵지만 어쨌든 이제 오늘 중요시 되는 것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신 것은 금요일에 나온 이제 중국의 GDP 성장률 아니겠습니까?
네.
예. 27년 만에 이제 분기별 3분기죠. 이제 가장 낮은 GDP 성장률 중 6%를 간신히 지켰는데요.
네.
우리가 사실 좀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난 뭐 수년간 6, 7%의 성장률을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면 사실은 그 6, 7%가 지속적으로 성장한 사이즈가 커진 상태에서의 또 6%의 성장은 굉장히 큰 것이거든요.
그쵸. 맞아요. 그렇죠.
근데 데이터를 좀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중국의 산업 구조도 좀 바뀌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좀 뜯어보면, 데이터를 좀 뜯어보면 6% 성장을 했다는데 1차 산업은 얼마나 성장을 했고 2차 산업은 얼마나 성장을 했고 3차 산업은 얼마나 성장했는지 이게 중요합니다. 1차 산업은 2.9% 성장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성장을 거의 안 했다고 보면 되는 것이죠.
네.
2차 산업은 5.6%, 3차 산업은 무려 7%나 성장했습니다. 3차 산업이라는 게 뭡니까? 3차 산업은 1차, 2차 산업에서 생산된 물품을 소비자에게 팔거나 사람들이 생활을 편리하게 주는, 만족을 주는 그런 산업입니다. 소위 이제 서비스 산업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5G 기지국을 만든다.
네.
그러면 이제 뭐 나무나 철로 만들지 않겠습니까? 예, 빌딩을 만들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런 것들은 사실은 1, 2차 산업이지만 5G를 제공하는 그것은 이제 3차 산업입니다. 그러면 중국 경제 안에서 산업의 변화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수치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의 사고가 중요한 것이지 6%뿐이 마지노선을 히트했다. 그래서 아, 이거 뭐 시장이 안 좋아지겠다. 이렇게 좀 우리가 단편적으로 생각하지 말자는 말씀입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사실 중국의 산업 구조가 많이 변화한 건 사실입니다. 또 산업 생산 지표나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유아기, 아동기를 거쳐서 거의 청소년기에 해당하고 있는데 이런 청소년기에서 6% 성장을 좀 달성했다는 것 자체도 크게 좀 눈여겨봐야 될 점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좀 이사님 말씀은 지금의 6% 달성이 크게 우려할 만한 점은 아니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다시 말씀드리면 사실 경기 둔화는 진행형입니다.
네.
근데 그게 이제 둔화가 소프트 랜딩으로 갈 것이냐가 중요한 것이고요.
네.
그리고 사실은 이런 뉴스가 나오면 며칠 전에 미국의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뭐 여러분들 다 잘 아시겠지만 70%에서 80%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이제 화면을 한번 준비하면 표를 보시면 무려 하루 이틀 사이에 91.4%의 확률로 상승했습니다.
네.
금리 인하의 확률입니다.
10월 FOMC 말씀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추가 금리 인하를 단행한다고 하는 것이 이제 맞는 것이죠.
네. 네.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무엇이냐면 이 경기 둔화적인 시그널이 강화될 때마다 예, 금리 인하 확률은 상승할 것이고 양적 완화는 더 강해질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걱정거리들이 상쇄돼서 시장의 조정은 실제적으로는 크지 않을 것이다.
네.
그다음에 이제 시간이 좀 흐를수록 내년 1분기부터는 뭐 우리가 버블의 조짐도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들게 합니다.
네, 그렇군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중국의 이런 6% 경제 성장률에 대한 우리나라 영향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중국 경제가 이렇게 좀 안 좋아지면 우리나라 경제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고 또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 반도체 중간재를 가장 많이 수출하는 나라가 또 중국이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우리나라 영향과 반도체 산업 전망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죠. 네, 좋은 질문이시고, 예, 사실 내년이 올해보다 좋아진다라고 한들 그렇게 이제 GDP 예측치가 나와 있지만 반도체가 turnaround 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는 반도체 산업의 영향을 많이 받는 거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수출에 반도체가 수출에 차지하는 비중도 20%가 넘고요.
먼저 전주 금요일 날 하이닉스가 큰 조정을 받았는데 반도체 업종에 투자를 많이 하신 분들은 뭐 살짝 걱정을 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사실은 이날 미국 캐피탈 그룹이 장 마감 후에 SK 하이닉스 주식 뭐 한 1조 원어치를 매각하기 위해서 해외 기관 투자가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투자 수요를 접수했습니다. 이제 비딩을 받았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블록으로 시간의 매도를 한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일시적인 영향이다, 뭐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네.
결론적으로 반도체 산업은 비메모리 쪽은 이미 뭐 성장이 초입을 지나서 본격적인 성장의 궤도에 올라섰고요.
네.
뭐 얼마 전에 나온 뉴스, 뭐 불과 몇 시간 전에 나온 뉴스만 보더라도 TSMC가 사실은 뭐 투자를 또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네.
50%나. 예, 그래서 우리가 보고 싶은 것은 메모리 쪽이 턴을 할 수 있느냐 이런 것인데 뭐 여러 가지 좋은 사인을 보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예.
네, 그래요. 그러니까 반도체를 좀 정리를 해보자면 비메모리 시장은 성장 궤도에 좀 본격적으로 진입을 했고 메모리 시장 자체도 바닥을 찍고 좀 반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보고 계시는 거군요.
예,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예.
그러면 오늘 관련된 종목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습니까?
뭐 오늘은 사실은 종목 이름은 하이비전 시스템입니다.
네. 네, 하이비전 시스템. 네.
네. 그래서 뭐 이 과거에 이제 3D 프린터 테마 주식으로 분류는 됐었는데요. 이제 그 포인트는 잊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잊어주시고 이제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센서 장비 기업이고요. 증강현실 센서 TOF라는 새로운 센서의 기술명입니다.
네.
그리고 2020년에는 530% 정도 영업이익 기준으로 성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예, 예.
자, 투자 포인트 첫 번째 하이비전 시스템 센서 장비 기업부터 한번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네, 이 회사는 사실은 후공정 장비, 카메라 센서를 검사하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제품별 매출 비중은 검사 장비가, 센서를 검사하는 장비가 70%고요.
네. 네.
뭐 아까 처음 말씀드린 3D 프린터 매출은 3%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이비전의 성장은 과거에 어떻게 변화가 있었느냐, 기술 변화에 따라서 고객의 투자와 맞물려서 성장했습니다. 표를 한번 보여주시면 이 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사실은. 여기 나오는 1번이라고 빨간색으로 표시된 데가 이제 3D 프린터 테마로 테마적인 움직임이고요.
네. 아, 그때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움직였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 잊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요?
<laughs> 2번 고점이 중요합니다.
네.
2번 고점을 보시면 2번 고점은 펀더멘탈로 움직였는데 이제 바탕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바탕이 이제 회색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네.
이 회색이 실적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빨간색 세모로 표시되어 있는 기간부터 매출이 늘어나기 시작했는데요.
오, 그러네요.
예, 2017년 1분기였을 때입니다.
네.
대충 그 부분인데 그때 주가는 SL 효과로 주가가 100% 이상 상승했는데 SL은 카메라 센서 중에 하나의 기술입니다.
네.
네. 그리고 2번을 보시면 이제 고점을 찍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3번 보이시죠? 3번 2019년 말 또 이 센서가 바뀌는 시기입니다.
아, 그래요?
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세모 때는 SL로 이제 실적이 올라왔었는데 SL이라는 센서 기술이 이제는 TOF라는 센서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2017년 초부터 2018년까지의 과거의 모습을 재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실적과 둘 다 해당이 될 것입니다.
네.
예, 예.
그럼 지금 말씀해 주신 TOF가 어떤 건가요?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질문이죠. TOF를 좀 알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하이비전이 이미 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이 TOF의 장비 검사 기업인데 TOF는 이제 좀 풀어서 쓰면 Time of Flight입니다.
예.
그래서 직역을 하면, 굳이 직역을 하면 비행 기간입니다. 비행 기간인데 빛이 이제 발사가 돼서 어느 지점에 도달해서 이게 이제 몇 초가 걸리느냐, 뭐 몇 초는 아니겠죠. 굉장히 짧은 시간이 걸리는데 그런 것들을 계산해서 3D 이제 그 이미지를 갖다가 만드는 건데요. 예전에는 뭐 SL이 이제 대세였는데 지금은 바뀌었습니다.
네.
TOF로.
아, 그래요.
예.
자, 그러면 이 TOF 센서 기술이 좀 여러 가지로 좀 상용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이군요.
이게 뭐 기본적으로는 자율주행차에는 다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요.
네. 아, 그래요?
그다음에 이제 스마트폰에 카메라에 들어가는데 삼성전자, LG전자, 화웨이 이미 스마트폰에 채용을 했고요.
네. 네. 네.
2020년에는 애플이 이제 채택이 예상이 됩니다. TOF는 기존의 이제 구조광이라는 SL이라는 방식과는 차별화가 되기 때문에 이 센서를 위한 신규 검사 장비 발주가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네.
예.
네, 그렇군요. 자, 하이비전 시스템 그동안 SL 센서로 인해서 주가의 상승을 이끌었다가 잠시 좀 주춤하는 모습인데 다시 한번 TOF라는 새로운 센서로 예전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거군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실적 전망치도 봐야겠죠? 네.
우리가 이제 IT의 수요를 갖다가 말씀을 드릴 때 뭐 D램이 늘어날 것이다, 아니면 뭐 OLED TV가 잘 팔릴 것이다, 이런 추정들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시장에서. 근데 우리가 적어도 지난 10년간 이런 추정을 하면서 투자를 열심히 해왔지만 이런 IT 수요의 불확실성은 사실은 풀리지 않은 숙제입니다.
네.
그러나 증강현실 AR이라고 하죠. TOF의 이러한 기술은 방향성이 명확합니다. 이쪽으로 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더 확신이 드는 것이고요. 내년 실적은 리포트 상에 올해 대비해서 영업이익 기준으로 한 530% 정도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valuation을 보면 PBR이 대략 한 1.1배 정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저평가 상대인 것은 명확히 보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자, 하이비전 시스템 센서 장비 기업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멘텀과 시의성 평가도 한번 내주시죠.
네, 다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카메라 센서가 TOF 기술로 방향을 튼 것은 명확하고요.
네. 네.
그렇다고 본다면 하이비전의 TOF 검사 장비 수요는 거의 확실해 보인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valuation상 PER PBR이 1.1배라고 정도 예상되는데 주가도 충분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시의성도 별 5개, 모멘텀 별 5개, 평균 별 5개로 만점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하이비전 시스템 오늘 기대주로 꼽아주셨고요. 지금까지 유안타증권의 최성민 이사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